MBC 예능 핫코너 쇼 음악 중심으로 시작합니다. 송민호가 아낙네로 1위를 차지했습니다. 여유로운 무대 매너와 특유의 swag를 선보였는데요. 검은 옷을 입고 도발적인 퍼포먼스를 소화하며 팬들의 마음을 뒤흔들었습니다. 레드벨벳은 Really Bad Boy RBB 무대로 독보적인 강렬한 카리스마를 과시했습니다. 매혹적인 비주얼은 물론 화려한 동작이 더해진 무대를 통해 색다른 매력을 뽐냈습니다.
요즘에 이제 조금 뭐 하는 게 이제 뭐 말들을 잘한다 뭐 이러면 야, 너 오늘 목젖 쓰고 타종 좀 한다 뭐 이런 것들.
라디오스타에는 언어의 마술사 지상렬이 출연했는데요. 그만의 기발한 표현들이 감탄을 자아냅니다.
가수분들 이제 음악을 잘한다 그러면 야, 너 고막 깡패네 뭐 이런 것들. 이렇게 뭐 삿대질을 했다 뭐 그러면 야, 너 어디다 핑거질이야 뭐 이런 것들. 핑거질. 그래서 이제 뭐 이렇게 막 땀 흘렸다 그러면 야, 여기서 뭐 안반수 터졌네. 너 박연폭포야? 뭐 이런.
왜 나도.
거의 연상군이지 너는.
강한 입담을 자랑하는 김구라도 친구 지상렬의 견제에 밀리는 모습.
그냥 껍데기 한 잔 먹자는 얘기예요. 이렇게 쓱 해서 이제.
그렇죠, 그렇죠.
껍데기
많이 저기 코너로 몰렸거든요.
껍데기 한 잔 먹자는 얘기야.
매기가 몰렸지. 하나 과독할 꺼낸 거예요. 뭐 하나 깎아보려고.
나 혼자 산다에서는 헨리의 캐나다 스토리가
이렇게 멋있게 하고 어디 가려고.
네, 오늘은 special한 날이요.
펼쳐졌습니다.
와.
아침 일찍 일어나 머리 손질을 하며 외출 준비를 하는 헨리. 초콜릿 복근을 자랑하고 싶어서 안달이 났는데 나래 씨가 호응해주네요.
아, 누나 좀 반응 좀 해줘. 아, 누나 좀 반응 좀 해줘.
아유, 세상에, 우리 헨리가 그냥 잔뜩 성이 났네.
이렇게 이렇게.
아빠는 벌써부터 주방에서 부지런히 움직이시는데
Like just normal push-ups.
느닷없이 헨리에게 꾸준히 운동하냐고 물으시더니 한번 보여달라고 하십니다.
Of course I can do push-ups. Like this.
와, 잘한다.
아니.
되게 쉽게
그리고선 아빠만의 운동하는 모습을 보여주시는데
뭐 하고 있는지 모르겠어, 이거.
복근 운동이에요, 복근. 그래.
마침내 아빠와 함께 나이아가라폭포를 찾은 헨리. 그런데 구명조끼를 입어야 한다니.
뭔가 이 느낌이 이상했어요. 왜냐면 제가 도착하자마자 무슨 막 그 뭐래요, lifeguard 이거 그 죽기 방지.
구명조끼. 죽기요? 죽기 방지?
그리고 본격적으로 나이아가라를 탐험합니다.
대박.
와, 대박이다.
캐리비안의 적이야.
맞아, 예, 맞아.
전지적 참견 시점에서는 일본 여행을 떠난 유병재와 매니저의 이야기가 그려졌습니다. 택시를 타자고 주장하던 유병재는 팍팍 올라가는 미터기 요금에 어쩔 줄 모르고 결국 중간에 내리고 맙니다. 낯가림이 심한 병재 씨를 두고 매니저가 편의점에 다녀왔는데 이게 웬일? 병재 씨가 화기애애한 분위기를 만들고 있네요. 어찌 된 걸까?
일본 분을 웃기고 있어요 지금?
알고 보니 그 사이에 엄청난 친화력을 발휘했네요.
아, 이러면서 자연스럽게.
너
게스트하우스 안 온다 그랬잖아.
너무 좋아. 너무 재밌어.
다시 봐도 재미있는 MBC 예능 핫코너였습니다.